요한계시록 17장 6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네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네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가 앉아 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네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또 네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아멘. 여러분들이 오늘 예배 마치고 2부 예배 설교를 듣기를 결단한다면 3부 예배는 설교를 5분 안에 마치려고 합니다. <laughs> 다 들을 줄로 믿습니다. <laughs> 예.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라 하잖아요. 그래서 사람은 언제나 공동체를 만들어요. 국가라는 공동체가 있고 회사가 있고 동호회가 있고 그 모든 건 사람이 만든데 하나님이 만드신 공동체는 교회와 가족이에요.
그런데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이 만드신 공동체인 교회가 인간이 만든 국가화되어져 가는 것에 대한 경고입니다. 또 하나님의 공동체에 속한 사람이 떠나서 국가에만 속하려고 하는 것에 대한 경고와 심판의 말씀입니다. 왜 그렇게 되는가? 교회가 뭔지를 모르고 종교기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핍박시대였기 때문에 암호와 상징을 통해서 교회가 이런 것이다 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가정이 존재하는 이유는 자녀에게 공부를 잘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부모의 1차적인 책임은 자녀에게 공부할 수 있는 환경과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이 부모의 가장 중요한 책무입니다. 그런데 부모가 집 산다고, 큰 집 늘린다고, 애 학교 안 보내고 앵벌이 시키면은 그 가정은 참 이상한 가정이지. 교회는 뭐 하는가? 교회는 우리의 자녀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도록 공동체가 되어주는 겁니다. 연세 드신 분들은 늙어감이 걱정이 되지 않게 하는 것이 교회의 존재의 이유입니다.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어서 만드신 교회가 그런 교회인데, 교회가 만약에 여러분 보세요. 마치 부모가 집 살려고 집 늘리려고 나쁜 거 아니잖아요. 근데 자녀 교육 안 시킨다면은 그건 뭔가 잘못됐잖아요. 오늘날 교회가 자산 늘리고 해외에 선교센터 짓고 뭐 나쁜 거는 아닙니다만은 그거 한다고 자녀들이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연세 드심이 걱정이 되지 않는 그런 삶을 위해서 존재하지 않는다면은 그 교회는 문제가 있는 것이요. 오늘 이런 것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알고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쉼과 회복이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개인적인 윤리에서는, 불교에서는 욕심 부리면 안 돼 이러는데 나쁜 거 아니지요. 그런데 그건 인간의 본성을 몰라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이 욕심 안 부리고 어떻게 삽니까? 죽지 않는 이상에는. 그래서 성경은 욕심 부리지 말라 이래 안 합니다. 욕심 부리지 않도록 좋은 공동체를 만들어준 겁니다.
오늘 우리 한국교회나 여러 기독교에서 이걸 놓치고 있는 것 같아요. 좋은 공동체. 교회의 존재의 이유가 자녀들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연세 드신 분들은 늙어감이 걱정이 되지 않는 것이 목적이 된다면은, 그런 공동체가 세워진다면은 욕심 부릴 필요가 없지요. 그래서 성경은 그런 이야기합니다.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마라. 자족함이 경건의 유익이다. 이러는데도 디모데전서 있는 대로 마음이 부패하여 진리를 잃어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이라고 한 것과 같이 경건의 방도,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삼는 게 뭡니까? 부자 되도록 기도하는 것, 높아지려고 기도하는 것. 경건은 기도나 예배 이런 거거든요. 그건 마음이 부패하고 진리를 잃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진리 속에 거하고 여러분들이 참 하나님의 마음이 있으면은 그런 공동체가 세워지는데 왜 안 세워지는가? 우리 교회도 오늘 이런 반성이 있었으면 합니다. 2023년 목회의 당부의 글이라는 걸 간지에 넣어놨습니다. 왜 넣어놨는가? 2010년도에 요한계시록을 강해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네 가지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는 모든 공적 예배에 참석하기, 쉼과 회복 있는 가족이라면. 두 번째로는 월 소득 500만 원 이상이면 십일조 연보하기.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교회 별로 없습니다. 가난해도 십일조 먼저 해야지 이러지. 그렇게 안 되면은 월정이라도 정해서 하기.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우리 집 연보를 하기. 그리고 제사보다 순종. 이랬는데 그로부터 13년이 지난 2023년에 과연 그때보다도 더 성도들이 그렇게 성숙되었을까 의문이 많이 들었어요. 거기에 기록된 대로 구경꾼들이 돼서 그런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구경꾼이라는 게 뭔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만 외줄타기 명수 브론디, 세계적인 명수가 나이아가라 폭포 위에 외줄을 걸어놔놓고 내가 이 외줄을 타고 건너갈 줄로 믿습니까? 하니까 구경꾼들이 환호했어요.
한 사람 업고도 갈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또 환호했어요. 제일 환호하는 사람에게 당신이 업히라고 하니까 나는 못하겠다. 그게 구경꾼이지요. 기독교에서 유흥 즐기면 안 됩니다. 어느 교회 가서 기도받았더니만 병 났다더라. 어느 기도원에 가서 기도했더니만 기도 응답이 있다더라. 전부 구경꾼 유흥입니다. 목사님의 설교에 은혜 받았더라. 유흥입니다. 순종하려고 해야 돼요. 24년도부터는 여러분들이 참 자족하는 신앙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각자가 자기 역할을 잘 감당해서 우리 교회의 존재 이유가 집에서는 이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교회에 와서 든든히 세워짐으로 오늘 여러분들이 봤던 입교하는 애들의 모습 봤지요. 어린아이들이 큰 거. 저는 그 속에서 또 다음에 그림을 봅니다. 무슨 그림? 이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 <laughs> 이 영상 틀어줘야 되겠구나. 참 주님 때문에 한 세상 참 편안하게 살다 갑니다. 이런 고백이 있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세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하심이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가 쉼과 회복 있는 교회 안에 세월이 지나면서 점점 더 세워짐으로 자족함이 경건의 유익이라는 이 말씀이 얼마나 진리인가 깨닫고 진리의 구경꾼이 아니고 동참자가 되는 믿음의 권속들과 이들이 모여 있어 하나님의 나라의 평안을 맛보며 신앙생활 하도록 선물로 준 쉼과 회복 있는 교회 위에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언젠가는 모르겠지만 반드시 오고 마는 내 코의 마지막 호흡이 끊어지는 그날까지 함께 있을지어다.